아이고, 이 두 마리 다 임신했어. 배가 저래. 아유 씨, 어디다 놀라고. 지금도 고양이가 넘쳐나는데. 이제 집에 아무도 없어 임마. 저 다른 데 가서 나. 니도 임마 다른 데 가서 새끼 놓고 와. 이 새끼들이 이거 씨. 너네 엄마 죽은 지 한 10년은 됐어. 냥. 더 줘? 봐봐, 요 찾아, 여기 찾아서 먹어.
서열이 있지.
얘네들 이거 어디 가서 새끼 놓고 이렇게 집에 놓기만 해봐라 진짜. 아니 두 마리 다 새끼를 놓으면 어디다 놔? <laughs> 어? 어떻게 키워놓?
지들 알아서 커야 되지.
그러니까 아니 크긴 알아서 크는데 어디다 놓냐고. 또 저 창고에다가 씨 남의 창고야. 에이, 호랑이 왔다 호랑이.
이 새끼는 쓴 놈이네.
쓴 놈이. 얘 먹어야 돼. 절로 가.
엔노야.